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주는 의사 양강호입니다.
네, 엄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재밌는 뉴스를 가지고 나오셨다면서요?
네, 선생님 옷 색깔이 밝으신데요.
네,
저는 일부러 이렇게 어두운 색깔을 좀 입고 나왔습니다.
왜 그러시죠?
네, 자외선 차단을 위해서인데요. <laughs> 네, 오늘 좀 <clears throat> 재밌는 뉴스입니다. 보통 옷을 입고 다니는데 여러분들 많이 입고 다니시죠?
네,
색깔들 있는 옷도 있고 색깔 없는 흰색 옷들도 있고 여러 색깔 옷들을 입고 다니시는데요. 그 중에서 자외선을 가장 잘 차단할 수 있는 색깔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보통 제가 뭐 그쪽으로는 전혀 문외한이긴 한데요.
네.
뭘 차단한다고 하면은 보통 흰색을 생각하잖아요.
아, 네.
어떤가요, 실제로는?
실제로는 일단 흰색은 색깔을 다 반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색이 흰색이고, 검은색 계통은 이제 모든 옷이라든지 그 색깔을 흡수를 하기 때문에 검은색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배웠는데요.
네, 네,
그런 연구 결과는 조금 다르게 가장 자외선을, 여기서 말한 건 자외선입니다.
네,
자외선을 가장 잘 차단할 수 있는 것은 짙은 파란색이나 아니면 빨간색이라고 합니다. 빨간색 계통의 옷이라고 합니다.
예,
반면에 노란색이나 오히려 흰색 계통은 자외선 차단율이 만약에 같은 직물일 경우에는 짙은 파란색이나 빨간색보다는 좀 떨어진다고 합니다.
네.
네.
저도 올 여름에 이렇게 뭐 하도 제가 그 피부가 잘 타가지고 위에 상의에 입는 수영복을 봤는데 그 수영복에도 자외선 차단 지수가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옷에도 그런 게 있구나 싶었는데 지금 연구 결과 그거하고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옷 같은 경우에 요즘은 많이 발전을 해서 옷에도 자외선 차단을 더 강화시켜주는 직물이라든지 아니면 섬유 소재가 나오는데, 이 결과는 이제 똑같은 섬유 소재에 한해서 실험을 했을 때 색깔이 짙은 것이, 네, 색깔이 밝거나 아니면 옅은 것보다는 더 자외선 차단 효과가 높다는 뉴스입니다.
네. 색상에 따라, 예, 예. 음, 아, 재밌는데요.
네, 보통 그냥 일반 면티 있죠?
네.
여름에 이렇게 입고 다니는 일반 면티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 지수가 약 5에서 9 정도라고 하는데요.
네. 네.
이 정도면은 선크림 같은 경우 아주 가벼운 선크림을 바르는 정도라고밖에 생각을 할 수 없죠.
아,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나일론 스타킹 같은 거 여성분들 많이 나일론 스타킹 같은 걸 신으시죠?
네, 그렇죠.
그런 경우는 자외선 차단 지수가 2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네, 보통 얼굴에 바르는 선크림, 그게 30에서 센 경우에는 50까지, 그 더 이상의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면에서 따져봤을 때는 옷을 입더라도 좀 이런 자외선 차단 지수를 조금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지금 얘기하는 옷들은 대부분 이제 얇은 두께의 옷들을 얘기하는 거고, 완전히 물리적으로 차단하는, 빛을 차단할 수 있는 뭐 그 정도의 두께는 뭐 지금 연구가 뭐 적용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네, 실제로 청바지 있죠?
네.
짙은 파란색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 지수가 1000이 넘습니다.
음, 뭐 빛이 들어올 틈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완벽하게 차단을 한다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모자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네.
저도 뭐 최근에 야외 활동이 가을이 되면서 많이 하면서 특히 야구 경기장에서 응원하면서 야구 모자를 많이 쓰는데요.
네.
이런 야구 모자의 자외선 차단 효과는 어떻습니까?
네. 네, 저도 야구를 좋아하는데요.
네.
야구 모자 같은 경우는 애석하게도 자외선 차단 효과가 없다고 보시면은 무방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챙이 3인치면은 몇 센치죠?
음,
약 한 7, 8센치 되죠?
네.
그렇게 좀 넓은 챙을 갖다가 가진 모자의 경우에도 이마의 경우만 하더라도 SPF, 자외선 차단 지수죠. 자외선 차단 지수가 20 정도고요.
네.
일단 목 정도만 내려와도 한 3 정도로 상당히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창이 앞으로만 나 있는 야구 모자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작은 부분만 효과가 있을 뿐이지 나머지는 별로 그렇게 햇빛을, 자외선을 막아주는 효과가 없다고 보시면 무방하겠습니다.
그렇죠. 야구 모자. 예. 음, 음. 그렇죠. 목이나 뭐 옆쪽에는 그냥 뜨거운 햇빛을 그대로 받으니까요.
네,
눈부심만 가려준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재밌는 뉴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